네, 반갑습니다. 강승주의 급등 타이밍입니다. 우리 급등 타이밍은 대한민국 개인 투자자 분들께서 증시 현 시점에서 반드시 아셔야 되는 정보들과 그 수혜주 종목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급등 타이밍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버튼과 댓글 먼저 부탁드립니다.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 버튼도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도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리기판 시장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커지고 있습니다. 당장 2020년대 초반만 한다라고 하더라도 미래 기술로 여겨지던 것들이 상용화 단계를 밟아가고 있겠죠. 뭐 배터리 기술력에서는 전고체 배터리라고 하던가, 반도체에서는 이제 소켓 반도체나 유리기판 쪽 같은 경우도 지금 부상이 되고 있고요. 최근에 SK하이닉스, 삼성전자 급등세에 따라 가지고 유리기판 관련된 종목들이 다른 반도체 주가 대비해서 굉장히 탄력 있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기 시작했거든요. 여러분들이 주목하셔야 되는 유리기판 투자 트렌드들 그리고 관련된 종목들까지 체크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반도체 유리기판 상용화가 임박하고 있습니다. 현재 전 세계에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주도하고 있습니다. 사실 SK그룹 같은 경우는 고성능 기판이라고 하던가 아니면은 디스플레이에 대한 양산 경험이 없습니다. 근데 이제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전부 다 해당 경험을 가지고 있겠죠. 실제로 지금 SK그룹 같은 경우는 반도체 쪽에 대한 그런 뭐 소부장 같은 경우는 만들어내고 있지만 유리와 관련된 부분들 같은 경우는 사실 지금까지 반도체 소재로서는 적용이 됐었던 적이 없었기 때문에 실제로 유리 미세 가공 능력이 있나에 대해 가지고 의문이 들고 있다라고 하는 거겠죠. 현재 TSMC, 전 세계 AI 반도체를 독점 제조하고 있는 대만의 TSMC가 지금 이제 CoWoS, 이게 바로 일명 2.5D 패키징으로 불리는 첨단 패키징이죠. 니어 메모리를 개발해가지고 한 패키징 내에 시스템 반도체와 메모리 반도체를 동시에 패키징을 하는 기술이죠. 이거를 이제 개발을 하고 나가지고 전 세계 파운드리를 독점을 해 나가게 되었습니다. 사실상 지금 TSMC와 삼성전자 간의 파운드리 미세공정 차이가 크지 않음에도 빅테크가 TSMC를 선택을 하는 이유가 이 첨단 패키징으로 삼성전자와 TSMC의 제조 AI 반도체의 성능이 극명하게 나뉘기 때문이겠죠.
현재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TSMC의 이 2.5D 패키징 상용화 이후로 그에 필적할 만한 지금 첨단 패키징을 한 10년째 만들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 이제 차세대 패키징으로서 이 유리기판을 개발하는 기업이 첨단 패키징을 선점을 하게 되고요. 그러면서 AI 시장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삼성전자는 유리기판 제조부터 장비, 그러면서 소재 부품들까지 토탈 솔루션 확보에 나서기 시작합니다. 글로벌 AI 시장 4천조 원으로 평가가 되고 있는데 이 유리기판을 제조할 수 있는 능력, 첨단 패키징을 할 수가 있는 능력이 게임 체인저로서 부각이 되고 있겠습니다. AI 반도체 게임 체인저입니다. 현재 글로벌 유리기판 시장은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주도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2027년부터 2028년까지가 유리기판 출시 시기로서 예상이 되고 있겠고요. 당초 2030년에서 워낙 AI 반도체, 고성능 AI 반도체에 대한 수요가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미래 신기술이 어떤 돈을 지불을 해서라도 조기 상용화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일정이 유리기판도 앞당겨졌어요. 글로벌 빅테크들은 이 AI를 선점하기 위해서 더 나은 AI 반도체를 제조를 해야 되고요. 이것을 위해서 막대한 비용을 감수할 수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테슬라, 애플, 브로드컴 등 주요 이제 fabless들이 유리기판 품질 테스트를 AI 반도체 진행을 하고 있는 부분들 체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무래도 유리기판이다라고 하는 거는 좀 유리 같은 경우는 쉽게 깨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부분이 어떻게 실생활에 사용을 할 수가 있겠느냐. 서버 같은 경우는 그냥 서버에다가 올려놓고 뭐 왔다 갔다를 안 하죠. 이동을 안 하고 고정이 되어 있죠. 그러니까 유리어도 좀 괜찮지 않을까. 이런 이제 컨셉으로 AI 반도체 쪽에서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삼성, SK, LG 국내 3대 전자전기 기업이 모두 유리기판 개발 계획을 밝히고 있습니다. SKC는 미국 최대 반도체 기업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와 유리기판 합작사 지금 SKC 앱솔릭스를 설립을 했죠. 지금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삼성전기 지금 이제 그룹 내 소재 제조사 삼성전기와 협력을 해서 디스플레이 반도체 협력사들과 함께 유리 코어 기판 그리고 유리 interposer까지 개발을 공동 대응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겠고요.
고성능 기판 시장의 강자인 LG 이노텍 같은 경우도 LG그룹 내에도 디스플레이 사업부가 있었죠. 세계 최고의 LCD를 만들던 LG 디스플레이와 삼성 디스플레이, 그래서 협력을 해서 유리기판 사업화에 시동을 지금 걸고 있겠다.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SK가 최근에 AI 메모리 HBM의 시장 독점으로 앞서 나가고 있겠지만 차세대 첨단 패키징에서는 사실 지금까지 사업을 해왔었던 경험이 없기 때문에 경쟁력이 좀 떨어지고 있는 것은 사실이에요. 미국 기업과 함께 개발을 해 나가고는 있겠지만 이 지금 유리 가공 기술력에 대한 그런 부분들 때문에 양산 단계에서 분명히 어려움을 겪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거겠죠. 삼성전자와 LG전자는 심지어 고성능 서버용 기판 같은 경우도 양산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미 지금 제조를 하고 있겠죠. 삼성 전기 그리고 LG 이노텍 같은 경우는 일명 FCBGA라고 불리게 되는 고성능 기판을 이미 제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사실 SK 같은 경우는 기판 제조를 하지 않죠. 그리고 이 유리 기판 같은 경우는 LCD 같은 유리 디스플레이 사업에서 축적한 미세 공정이 큰 역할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스마트폰 사업을 통해서도 일명 UTG라고 해가지고 ultra thin glass 해가지고 지금 이제 디스플레이 OLED 같은 경우를 깔고 그 위에다가 이제 얇은 커버 디스플레이로 이 OLED 디스플레이를 보호를 하겠죠. 이걸 굉장히 얇게 또 만드는 기술력 같은 경우도 스마트폰하고도 연관이 되어 있겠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전부 다 디스플레이 기술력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삼성 디스플레이, LG 디스플레이는 글로벌 디스플레이 시장을 양분을 하고 있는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SK는 심지어 기판 능력도 없고 디스플레이 사업에 대한 경험 같은 경우도 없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원래 이제 글로벌 fabless 중에 하나인 AMD가 엔비디아의 경쟁자죠. 당초 SKC 앱솔릭스와 유리기판 사업을 추진을 하다가 최근에 일본이나 대만이나 삼성전자 쪽으로 유리기판 협력사를 확대하는 그런 움직임들을 보여줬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도 의미가 있을 수가 있겠다. 그래서 지금 현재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특히나 파운드리 사업부 같은 경우도 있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유리기판 첨단 패키징을 접합해가지고 진행을 할 수가 있겠죠. 근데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결국에 유리기판을 개발을 하게 된다라고 하더라도 이거를 써줘야 되는 엔비디아나 기타 fabless들 여기에다가 이제 또 더해가지고 TSMC 쪽하고도 지금 이제 기술적인 협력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죠. 근데 엔비디아도 마찬가지고 TSMC도 마찬가지고 새로운 소재인 유리에 대한 지금 경험은 없다라고 하는 거죠.
현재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2028년에 첨단 패키징의 유리기판 도입 계획을 세우게 됐습니다. 실질적으로 여기서 완전히 주력 기술로서 지금 도입이 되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때부터 상용화가 아니라 2028년부터 첨단 패키징 주력 기술로 유리기판을 전면 도입하기로 결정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AI 반도체 제조에 유리코어 기판과 유리 interposer를 모두 적용을 하려고 하고 있겠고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여기서 파운드리를 통해 가지고 첨단 웨이퍼를 제조를 해가지고 이걸 AI 반도체를 만들었어요. 그럼 이 AI 반도체와 기판을 이제 결합을 해야 되겠죠. 이 기판이 지금 이제 뭐 서버 CPU와 같이 연결이 되는 마더보드와 연결이 되는 부분이 이제 기판으로 보실 수가 있겠는데, 지금 여기서 말씀을 드렸었던 것처럼 지금 현재 첨단 패키징 같은 경우는 시스템 반도체와 메모리 반도체가 한 기판 위에다가 접합이 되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패키징이. 그래서 이 위에다가 메모리 반도체를 여러 개를 올려가지고, 이게 이제 AI 반도체 쪽에서는 이제 다들 아시다시피 HBM이죠. 그래서 HBM과 엔비디아의 AI 반도체가 하나의 기판 위에서 패키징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이게 원래 다른 이종의 반도체를 하나의 이제 system on chip으로 만드는 과정이기 때문에 엄청난 지금 데이터 송수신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거를 데이터 중재자, 컨트롤러 역할로서 interposer라고 하는 거를 지금 올려주고 있어요. 근데 지금 현재 이 interposer 같은 경우는 실리콘 소재예요. 실리콘 소재. 근데 이게 굉장히 비쌉니다. 이게 굉장히 비싸서 아무래도 일명 아까 말씀을 드렸었던 CoWoS라고 불리게 되는 2.5D packaging capa를 제한시키게 되는 중요한 원인이 되고 있기도 하겠고, 이게 너무 소재 자체도 생산성이 떨어지고 비싸기 때문에 전반적인 AI 반도체 가격에 상승을 부추기고 있는 그런 소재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거를 유리 기판과 유리 interposer로서 대체를 하려고 하고 있는 계획들이 나타나고 있거든요. 유리 코어 기판 같은 경우는 2028년에 적용이 되게 된다라고 하더라도 유리 interposer 같은 경우는 그것보다 1, 2년 뒤, 내년 아니면은 내후년, 2026년, 2027년에 상용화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유리기판 같은 경우는 특히나 유기기판, 플라스틱 기판 대비해서 휨 현상이 적어요. 그래서 대면적화가 가능해져요. 그러니까 요즘에 엔비디아 그 젠슨 황 CEO가 AI 반도체 발표를 하는 시간을 보게 된다라고 하면은 손이 이렇게 있다라고 했을 때 그 반도체가 굉장히 크죠. 시스템 반도체 칩이 굉장히 커요. 그러니까 원래 우리가 생각하던 반도체 크기보다 대면적화가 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보게 된다라고 하면은 여러 메모리 반도체를 탑재를 해야 되고, 그리고 GPU 같은 경우도 지금 탑재를 해야 된다. 최근에 이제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이 GPU를 한 패키징 안에다가 2개 이상 탑재를 해서 시스템 반도체를 더블로 가는 전략을 구상을 하고 있어요. 여기에 따라 가지고 이제 이것들을 지원하기 위해 가지고 HBM 같은 경우도 뭐 8개, 12개 이런 식으로 대폭 늘려가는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겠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현재 AI 반도체 패키징이 점점 커져야 됩니다. 점점 커져야 돼요. 기판이 커지게 되면서 그래가지고 이 시스템 반도체를 더 탑재를 하는 게 현재 지금 AI 반도체 성능을 높이는 그런 기술이다라고 하는 거겠죠. 그러면은 지금 현존하는 뭐 실리콘 interposer라고 하던가 유기 기판으로는 이 어마무시한 데이터를 감당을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렇게 대면적화가 되어버리게 된다라고 했을 때 기판 자체가 버틸 수도 없죠. 이 물리적인 무게 같은 경우도 버틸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지금 현재 유리 기판, 유리 interposer로 바꾸게 된다라고 했을 때 단순히 소재 하나를 바꾸는 게 아니라 AI 반도체 시장 전체 성능을 급증을 시킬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하는 거겠죠. 특히나 이제 유기 기판 대비해서 생산성과 그 소재 자체 비용이 낮기 때문에 AI 반도체 비용을 절감을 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AI 반도체의 성능을 대폭 향상시킬 수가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부분을 삼성전자가 확보할 수가 있다라고 하면은 TSMC의 파운드리 쪽에서 경쟁 우위가 확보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기술력만 확보를 하면은 전 세계의 fabless들이 TSMC에게 몰려가는 것처럼 삼성전자에게 몰려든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지금 TSMC는 2.5D CoWoS 바로 이 첨단 패키징을 개발하고 나가지고 세계 최고의 당시 기업이었었던 애플의 지금 이제 애플 실리콘 파운드리 위탁 물량을 싹쓸이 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애플이 사실 삼성전자하고도 협력하던 시절이 있었어요. 근데 이 기술이 개발이 되고 나가지고 너무 압도적인 성능이었다 보니까 애플이 싹쓸이를 하고 다른 이제 기업들 같은 경우도 줄을 서가지고 TSMC 쪽으로 달려들게 되면서 이제 그러면서 이제 TSMC가 뭐 점유율 70%, 80%, 첨단 AI 반도체에서는 뭐 90% 이상의 독점 점유율을 갖게 되는 그런 이제 중요한 기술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실질적으로 TSMC와 삼성전자의 파운드리에 있어가지고 미세공정 같은 경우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TSMC가 뛰어난 것은 맞겠지만 한 6개월에서 1년 정도 차이라고 6개월에서 1년 정도 차이라고 하는 거죠. 이 정도의 차이면은 삼성전자가 충분히 이 파운드리 쪽에서 가격을 낮춰가지고 대응을 할 수가 있을 정도로 크게 기술적으로 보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차이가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이 미세공정은 삼성전자가 계속 따라가고 있는데 결국에 첨단 반도체에서는 문제가 되는 거는 첨단 패키징입니다.
SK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TSMC도 반도체 사업만 했지 디스플레이를 했었냐? 안 했죠. 다른 이제 반도체 소부장 사업을 했었냐? 고성능 기판 사업을 했었던 경험이 있느냐? 없죠. 그러니까 이 부분을 생각해 보게 된다라고 했을 때 TSMC 대비해 가지고 삼성전자가 기술적인 이런 우위를 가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겠고, 유리기판의 이런 첨단 패키징을 삼성전자 쪽에서 선점을 하게 된다라고 했을 때 첨단 AI 반도체 시장을 주도할 수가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된다라고 하는 거죠. 현재 2.5D 패키징 가격은 너무 비싸고요. 대량 생산의 한계점이 명확합니다. 유리기판의 상용화로서 AI 반도체 생산성 자체가 대폭 향상을 될 수가 있겠고, 이 부분이 진행이 되게 된다라고 했을 때 AI 반도체가 시중에 이제 굉장히 많이 풀리게 되겠죠. 그럼 비용이 줄었으니까 가격도 좀 줄어들 수가 있겠고, 그래서 AI 데이터 센터는 장소 한계라고 하던가 깨짐 리스크가 없어요. 그래서 유리기판을 적용을 할 수 있는 오직 반도체의 성능만이 필요한 무대이기 때문에 최적의 무대이다. 4000조 AI 인프라 투자를 좌우하는 게임 체인저 기술로서 지금보다 훨씬 더 중요한 기술로서 앞으로 더 조명을 받게 될 거다. 체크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관련된 투자 포인트들부터 관련된 종목들까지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도우인시스입니다. 초박형 강화유리 UTG를 독자 개발하고 있고요. 글로벌 폴더블 디스플레이 커버 윈도우 시장을 독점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삼성 디스플레이뿐만이 아니라 오포나 샤오미 같은 중국 기업에도 납품을 하고 있어요. 현재 중국 시장에서 폴더블폰 시장이 굉장히 폭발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겠죠. 글로벌 폴더블폰 성장의 핵심 수혜겠고요. 애플의 이 폴더블 디스플레이 물량을 전량 삼성 디스플레이가 맡기 때문에 이쪽으로 이제 핵심 협력사인 도우인시스 쪽의 독점 수혜가 예상이 됩니다. 세계 최고의 초박막 유리 가공 능력이 부각이 되게 되면서 삼성 디스플레이와 함께 반도체 유리 기판 사업 협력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PI입니다. 반도체, 디스플레이, 2차 전지 등 IT 제조업 테스트 장비를 제조하고 있어요. 단순 테스트를 넘어가지고 초미세 구간을 3D로 떠가지고 테스트를 하는 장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이제 고부가가치 패키징으로서 삼성전자나 지금 이제 채택을 받고 있겠죠. AI 비전, 스마트 팩토리 기술력을 보유를 하고 있겠고요. 유리기판 그리고 HBM용 AI 비전 검사 솔루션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AI 반도체 포트폴리오가 확대가 되고 있겠고요. 이 부분이 이제 확대가 되게 된다라고 했을 때 주가 재평가 기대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스마트 팩토리 솔루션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의 무인 공장 수혜까지도 기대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관련된 투자 포인트들과 함께 종목들까지 체크를 해봤습니다. 우리 급등 타이밍 시청해주시는 투자자 여러분들 실전 계좌에 직접적으로 도움이 될 수가 있는 주요 정보들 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당일 급등 상한가 기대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유튜브 통해 가지고 제시해드리는 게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그런 정보들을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당장 이제 명절 주간에 좀 찍어드렸었던 한국 PIM 말씀드리고 나가지고 상한가 급등 나오면서 한 3거래 5거래 만에 50% 급등이 나타나게 됐었죠. 이런 식으로 당일 급등부터 상한가 그 이상 기대가 되는 종목들 매일매일 이렇게 단타로 찍어드리면요. 한 100만원, 200만원 부담 안 되시는 선에서 찍으셔가지고 아침에 단타로 5만원, 10만원 벌어가본다. 이런 느낌으로 접근을 하시면은 재밌게 참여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해당 부분 어떻게 입장하실 수가 있는지 바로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시청하고 계시는 유튜브 아래쪽 설명창에 실시간 무료 텔레그램방 입장이라고 올려놨습니다. 해외 메신저 텔레그램 통해 가지고 오픈을 해 놓은 거고요. 이거 이제 링크 누르시면은 무료 설치부터 입장까지 전부 가능하시게 됩니다. 놓치지 마시고 꼭 도움 받아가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또 급등 타이밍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나가시기 전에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는 분들 좋아요와 댓글 꼭 남겨주시기 바랄게요. 여러분들이 남겨주시는 좋아요 댓글 하나하나가 급등 타이밍에게 정말 큰 도움 됩니다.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요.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 버튼 누르시면은 급등 타이밍의 최신 주식 정보들 누구보다 빠르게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오늘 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급등 타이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